어린 시절로 돌아간 간식들, 소중한 사람에게 주고 싶은 필수 간식 모음. 야, 너 선물 준비하느라 고민했지? 여기 완전 꿀템 있어. 해태제과 종합선물세트 십일 종 일 세트, 이거 진짜 좋아. 십일 가지 맛이라니 이걸로 한 번에 사람들 입맛 다 잡을 수 있다니까? 과자 하나하나가 진짜 맛있고 다양해서 누구든 좋아할 거야. 더 짱인 건 고급스러운 포장. 선물하기 너무 편해져서 특별한 날에 딱이야. 내가 알기론 써본 사람들 사이에서 구성이 진짜 알차다고 입소문 났거든. 가성비도 좋고 가족끼리 먹기도 정말 좋아서 인기 폭발 중이래. 그래서 너도 이번엔 해태제과로 특별한 날을 꽉 채워봐. 완전 강추. 와, 너 이거 들어봤어? 애플망고 선물 세트 이 킬로그램 내외 사 육과 진짜 달콤함의 끝판왕이야. 특별한 날에 딱 맞는 선물이 필요하다면 이거 무조건 추천. 고급스럽고 달콤한 맛이 완전 대박이야. 신선한 프리미엄 애플망고가 아주 품격 있는 상자에 들어있어서 그 자체로도 감동적이라고. 그리고 사람들 후기를 보니까 시원한 망고 빙수 만들 때 과육이 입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움과 달콤함이 최고라나 봐. 아이들도 엄청 좋아해서 매일 한 개씩 나눠 먹는다는데 가족 모두가 반했다는 평도 있었어. 이 애플망고로 소중한 사람들 깜짝 놀래켜주자. 와, 너 이거 봤어? 오리온 초코파이 후레쉬베리 카스타드 삼 종 선물 세트 육 세트라는 건데 진짜 좋아. 특별한 날 뭐 선물할지 고민될 때 이거 딱이야. 다양한 맛이 있어서 감동을 딱 전할 수 있다고. 친구나 가족한테 주면 완전 기억에 남을 것 같아. 후기도 봤는데 애들 간식으로도 최고래. 특히 초코파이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 먹으면 마시멜로우가 더 촉촉해져서 꿀맛이라잖아. 가족이랑 다 같이 나눠 먹기에도 완전 좋아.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얼른 주문해서 특별한 순간 만들어보자.